이제 내비게이션 보니까 아, 두 대, 세 대씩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구나. 그쵸? 여기 길이 정, 진짜 헷갈리더라. 이 길. 음, 두 대씩 오른쪽 방향입니다. 왼쪽에 차 없으니까 한 칸. 여기 지금 자꾸 주정차들 밀리니까 빨리 이동하고. 음, 북악터널 내부, 그죠? 나오죠? 어, 이쁘게 이쁘게 또 노란불. 어, 오늘 왜 이래. 정지선 넘자마자 나오면 빨리 지나가야죠. 근데 대법원에서 정지선을 넘기 전에 노란불 뜨면 무조건 멈추라는 판결이 났는데 그것도 조금 문제는 있죠. 만약에 룸미러를 봤을 때 어, 뒷차가 완전히 나랑 차간거리가 없다. 그러면 어, 사고 나면 어떡해. 그죠? 급브레이크 밟아서. 그래서 어느 정도 융통성이 조금 필요한데 어, 정지선을 넘기 전에 노란불 뜨면 멈춰라. 정지선을 넘어갔으면 빨리 신속하게 교차로를 빠져나가라. 그런데 이론은 이런데 어, 실전에서 애매한 상황들이 반드시 있단 말이죠. 그래서 딜레마존에서는 항상 발을 브레이크에 준비는 해놔라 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조금 바짝 신경을 좀 바짝 차려서 길 놓치지 않게. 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어, 막 잘못 갔어요. 너무 헷갈려서. 우리는 내부 순환로 도로를 타나요? 제가 내비를 보면 그렇지, 내부 내부를 타네요. 종암사거리. 음, 내부 타서 북악터널 방향이구나. 오케이. 내 앞에 신호 잘 보고 왼쪽에서 오는 애들도 신경 쓰고. 이렇게 내가 모르는 길이고 내비도 봐야 되고 판단을 많이 해야 될 때는 잠깐씩 악셀을 떼면서 조금 속도가 조금 늦어도 돼요. 여러분, 빠른 속도에서는 놓칠 수밖에 없어요. 저도 지금 앞차랑 거리 조금 두고 내비도 보면서 길을 놓치지 않으려고 하죠. 근데 너무 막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흐름을 끊는, 끊으면 안 되지만 내가 좀 체크해야 되면 어, 이렇게 신호 바뀌는 것도 너무 나이스야. 이러면 내가 어, 나 사실 길을 몰라서 어, 내비 좀 보고 있어야 되는데 어, 신호가 딱 바뀌어줬어. 어, 이러면 나이스지. 이때 이제 보는 거예요. 음, 보니까 어, 분홍색 유도선 따라가야 되는데 지정차로 표시가 어, 세 개. 세 개네. 오른쪽으로 나가 진입하는 게. 그리고 내가 램프에서 오른쪽 방향이네. 이렇게 봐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속도가 너무 빠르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놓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뭔가를 내가 체크를 많이 해야 될 때는 충분히 감속을 하셔라.
이제 내부 나오죠? 바닥에도 지명 나오죠? 이제 시선을 조금 멀리 보시고 길 잘 보고 이제 오른쪽 길음 아이씨 성산, 길음 아이씨 성산, 길음 아이씨 성산, 오른쪽 내부. 오케이. 핑크였잖아, 그죠? 아우, 잘한다, 그죠? 근데 내부 순환도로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복잡해요, 여러분. 헷갈리고. 그러니까 어디 가든 운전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똑같다. 아, 내가 기본기를 잘 닦아놓으면 장소가 바뀐다, 지역이 바뀐다 그래서 운전을 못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더 긴장되고 더 조심해야 되고 더 집중해야 되지만 장소가 바뀐다고 해서 운전이 달라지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아시겠죠? 꼬리물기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신호가 바뀌었고 저기 고가 위로 올라가는 애들 보니까 움직이죠? 그러면 같이 움직입니다. 어차피 지금 신호가 바뀌었을 때는 정지선에서 기다릴 필요는 없는데 이제 어느 정도 신호가 유지가 되다가 이제 신호가 끊길 수도 있다. 그럴 때는 조금 정지선에서 기다려야 할 필요성이 있겠죠. 어, 나까지 좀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제발 제발 빨리 지나가고 싶어. 아, 너무 급하게 들어오니까 왼쪽 까만 차가 화났지. 거리 조금 두시고요. 어, 나 신호 끊기면 왼쪽으로 피해가야 되니까 거리를 앞차랑 너무 붙이지 마세요. 빠져나갈 수 될 수도 있어. 우리 지금 얘네들 직진해야 되니까. 오케이. 아, 난리다 난리. 저는 지금 빠져나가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앞차 범퍼를 보이게 계속 지금 살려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행자가 건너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지, 이렇게 횡단보도 앞에서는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무조건 그 올라타 있지 말고. 아, 나 벌써 힘드네. 역시 복잡한 데는 최프로도 힘들다. 신경을 많이 써야 되니까 룰루랄라 막 신나게 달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 정체되고 보행자 있고 밀리고, 그럼 내가 신경 써야 되는 게 몇 개야, 그죠? 그러면 베테랑도 힘들다. 음, 지나가고 왼쪽에서 들어오고 오른쪽에서 들어오고 직진차들 많고, 아, 난리죠.
양보를 해주더라도 미리 멈춰 계시지 마시고 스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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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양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이 차 양보를 해줄, 좀 애매하네요. 이 차가 지금 들어오기는. 제가 지나갈게요. 이 차가 여기로 올 거 아니고 이렇게 뚫고 갈 것 같아, 각도가. 양보를 해주려고 그랬는데 거봐. 제가 딱 봤죠? 뚫고 가지. 앰뷸런스 기다려야 돼. 앰뷸런스 오면. 가지 마세요. 그렇지. 저렇게 들어갈 땐 숄더 체크 하셔야 됩니다. 앰뷸런스랑 좀 위험했죠. 이렇게 들어가면 미러상으로 안 보여요. 고개 돌리고 보셔야 돼요. 이제 앞차 따라서 조금씩 이동. 어, 앞으로도 이제 한 시간을 더 가야 돼. 저는 한 시간을. 대박. 오르막이라서 지금 브레이크는 거의 사용을 안 해요. 근데 여기서 악셀을 너무 세게 밟으시면 또 브레이크를 써야 되니까 어, 잔잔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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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잔, 악셀을 살짝 터치해서 뗐다가 미리, 그죠? 그러니까 거의 멈추려고 그래. 다시 악셀, 다시 떼고 미리. 미리 안 떼면 브레이크 써야지. 악셀을 살짝 터치, 미리. 다시 악셀을 살짝 터치, 공간이 있을 때 미리. 악셀을 살짝 터치, 미리. 하, 브레이크 안 쓰잖아. 이 상황에서도. 그죠? 미리. 와, 차 진짜 많죠? 이제 왼쪽으로 우리 차로 변경. 어, 안전지대는 이제 안전을 위해서 지금 해놓은 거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가면 안 되겠죠. 또 급한 친구들은 막 안전지대에서부터 막 꾸역꾸역 들어가는데, 어, 안전지대를 지나서 점선에서 차로 변경을 여러분들이 해야 됩니다. 그래도 지금 차, 다들 잘 지키고 있죠? 미리 들어가는 친구들 없고. 음, 이렇게 느릴 때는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는 여유, 그리고 뭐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이게 이제 시내 운전의 또 장점이에요. 고속주행은 쉽다곤 하지만 아, 너무 빠른 순간순간에 모든 게 다 체크가 돼야 돼서 고속주행이 그런 부분은 또 초보들한테 어려울 수 있죠. 지금 여기는 다들 룰대로 지그재그로 한 대씩 들어가려고 조금 자기 차례들을 기다리네요. 저기 이제 점선 실선 나오죠? 점선부에서
Check.
그죠? 이렇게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한 대씩 가고 있습니다. 어, 이 앞차처럼 이렇게 미리 들어가지 않아도 이제 차례차례. 요 역삼각형이 무슨 표시냐면 어, 양보, 우리 쪽에서 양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본선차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내 순서를 기다리셔야 되겠죠. 근데 이 까만 차가 얘를 양보해 줬는데 내가 또 이 앞에 들어가도 될지 모르겠네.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근데 되게 착하신 분 같아요. 그죠? 가만히 계시네요. 그럼 잘려 보이니까 제가 계속 앞으로 조금씩 더 나가보고 있죠. 어, 이분이 이제 여유가 조금씩 되고 있죠. 그러면 이제 내가 이쯤에서 비상등을 어, 고맙습니다 하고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켜줬습니다. 이제 이 정도 반 정도 들어오면 뒷차가 알아서 하니까 앞차가 갑자기 멈출 수 있으니까 신경 쓰셔야 돼요. 뭐 다 들어올 때까지 자꾸 뒤를 오래 의식하시면 내가 전방주시를 놓칠 수가 있죠. 이제 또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내부 순환도로가 좀 실선이 많아요. 일단은 지금 점선이니까 미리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앞차랑 거리를 붙이면 안 되고요. 좀 띄우고 지금, 지금, 지금. 그렇죠. 반 들어오면 비상등 안 감사합니다.